근데 지금 얼굴 표정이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요.
어제 백신 부스터샷 맞아가지고 약간 상태가 메롱합니다.
<laughs> 예. 원래 그 얀센 맞으셨고, 그 다음에
예, 맞습니다. 예. 모더나 또 부스터샷 맞았습니다.
예. 아, 그리고 원래 그거 맞으면 하루 이틀 보통 일반 직장에서는 쉬는데요.
예. 예.
안 쉬고 왜 이렇게.
당대표 사장 같은 느낌이라 가지고 예, 참 쉬기가 뭐합니다.
예. 운전까지 직접 해서 오신 거 아니에요?
예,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laughs> 자, 일단 어쨌든 지난주 금요일 전당대회 그 직후에 여론조사들 쭉 나오고 있는데 뭐 흥행은 일단 성공한 걸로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으로 저희가 한 일부 여론조사에 따라 다르지만은 15%까지 달하는 격차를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당 지지율도 20% 가까운 격차를 지금 유지하고 있다.
예. 예. 예.
이게 몇몇 여론조사의 이제 수치들이었는데, 이 중에서 일부는 이제 저희 경선 관련해서 컨벤션 효과도 있겠지만은 또 일부는 그 경선 있는 기간에는 여론조사 응답을 좀 많이 합니다.
예. 예. 예.
보수 지지층이. 그래서 과다 표집 문제도 있을 거거든요.
예.
과다 포집 문제도 있을 텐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상당한 컨벤션 효과를 우리 후보가 누리고 있다.
예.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거 국민의힘도 경선 후유증이 좀 심상치 않아 보입니다. 일단 주말부터 이어진 그 2030 그 청년층 탈당 러시, 일부에서는 뭐 엑소더스란 말도 하던데 실제로 그런 수준입니까?
원래 경선이 끝나면은 경선 결과에 실망한 탈당이 좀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어느 선거나.
예. 네.
그런데 이번에도 뭐 그런 현상으로 볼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다만 좀 안타까운 것은 이것에 대해서 현상적인 분석을 하면서 그 일부 정치권 내 저희 뭐 보수 진영에 몰상식한 분들이 그것을 무슨 뭐 애초에 역선택이었느니 그분들이 아니 뭐 2030이 뭐 한 줌밖에 안 되느니 뭐 이런 것들로 비하적 발언을 이제 일삼고 있거든요.
예. 네. 예. 예. 예.
그런 발언 하시는 분들이 평생 살면서 2030 당원을 10명이라도 모아오시는 실적이 있는가, 그걸 전 반문하고 싶고, 과거만큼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양자대결로 선거 붙었을 때 2012년에 그때는 소위 말하는 지역구도에 따른 지역 분할론에서 이제 승리를 모색했던 거거든요.
예. 예. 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대구 경북 지역에서 80% 지지율, 그 PK 지역에서 65% 지지율 달성해가지고 그 몰표와 수도권에서의 반싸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승리했던 거거든요.
예.
근데 그런 비슷한 지역 분할 구도로 지금 승리할 수 있느냐 했을 때 그때보다 지역 지지세는 좀 약하지 않겠냐, 그런 지역들에서.
예.
그랬을 때 세대 구조로 가서 선거를 치르는 것이 당연히 유리한데도 불구하고 이런 몰상식한 발언들이 나오면은 글쎄요, 저는 젊은 층이 그렇다고 저는 이재명 후보를 찍기까지는 상당한 고민이 필요하겠지만은 투표 강도나 투표 의향 그리고 선거 과정에서 우리 후보를 지원하는 어떤 그런 강도 이런 것은 굉장히 낮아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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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제 이 대표께서 SNS 그리고 YTN에 출연하셔서 그 밝히신 그 수치를 보니까 주말에 수도권에서만 1,800명이 넘는 탈당이 있었다.
예. 예. 예.
근데 그중에서 특히 2030 비율이 높다. 75% 이상이다. 이 말이 맞죠?
그렇죠. 그러니까 서울에서 한 600명 넘게 탈당을 하셨는데 그중에 500명 이상이 이제 젊은 세대 2030 세대였으니까요.
예. 예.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절대 수치보다도 2030의 탈당 비중이 높다라는 게 굉장히 심각한 것인데 이것을 이제 뭐 김재원 최고가 40명이라고 예를 들어 뭐 정확한 통계를 알지 못하고 그냥 대충 덮는다고 해가지고 이러면은 왜냐하면 본인이 탈당했다고 인증한 사람이 수백 명이 넘는 상황 속에서 40명 이렇게 하면 김재원 최고의 진위가 무엇이든 간에 자신들을 무시하고 자신들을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취급하려고 하고 그리고 애써 사태를 축소하려고 한다는 느낌으로 이제 비춰지면 더 화가 나서 탈당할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건 강하게 제지하고 실제 통계를 공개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비율 예. 네. 아, 예. 네. 예. 네. 네. 네.
그런 건.
사실은 김재원 최고위원께서 차라리 40명 말고 400명을 얘기했으면 상관없었을 텐데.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40명은요, 하루에 저희가 이제 그냥 가만히 있어도 자연 탈당으로도 그 정도 합니다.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김재원 최고는 자연 탈당으로 가는 수준이다.
그래. 예. 네.
그러니까 언론이 그런 걸 침소봉대하고 조작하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제 좀 사태를 덮으려고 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한쪽으로는 젊은 세대한테 이제 비판받고 한쪽으로는 언론에게 이제 취재 욕구를 불러일으키는 이런 발언이거든요.
예. 예. 네. 예.
이거는 김재원 최고같이 언론의 습성을 잘 아시는 그런 어떤 숙련된 정치인이 이런 발언을 했다면 저는 의도가 좀 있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네. 자, 이렇게 젊은 층의 탈당 러시가 수도권만이 아니고 전국적인 현상으로 봐도 되겠습니까?
예. 저는 근데 어차피 저는 항상 비는 좀 맞아야 된다라는 주의고요.
네.
예, 비가 올 때 이걸 안 맞겠다고 여기저기 뛰어다니거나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젖죠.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분노한 탈당에 있어가지고는 뭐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이런 국면이 있을 수는 있다.
예.
그러면은 제가 당대표로서 해야 될 일은 이 젊은 세대가 다시 한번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정치 참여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우리 후보도 지금 어차피 큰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의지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같이 준비를 해나가야 될 것이고요. 소위 말하는 비단주머니라고 하는 것의 상당수가 사실은 젊은 세대가 정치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비책에 가까운 것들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어제까지 수도권에서 한 3,000명 정도 탈당한 걸로 보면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수도권 통계는 1,800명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어제까지가요?
예. 전국 통계를 뽑아보면 이제 좀 더 숫자가 늘어날 수 있겠습니다.
예. 그 부분은 지금 말씀하시기 곤란하신 거죠?
저는 알고 있는데 뭐 언론이 계속 물어보는데 그거 확인해 줄 건 당대표가 뭐 자해하자는 것도 아니고.
전국적인, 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자, 뭐 김재원 최고위원 말씀은 하셨고요. 그러면은 자, 근데 홍준표 후보 패배 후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약간 분노성 탈당이 많은 것 같은데 젊은 층에.
네.
그러면 이분들이 심지어 이재명 후보를 찍겠다 이런 말까지 하는데 실제 진심이 담겨 있을까요?
저는 그건 불가능하다 봅니다. 예. 홍준표 후보를 예를 들어 지지했던 분들이고 한다면은 홍준표 후보가 가진 정책적 성향, 예를 들어서 파퓰리즘에 반대한다, 할 말은 한다, 이렇게 해서 불편한 어떤 진실을 이야기하는 이런 것이 홍준표 대표의 장점이라고 본다면은 그것과 정반대 측면에 있는 위선과 그리고 여러 가지 뭐 거짓으로 이제 점철됐다고 저는 표현하는 그런 이재명 후보에게 표가 갈 리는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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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후보가 굉장히 이제 겸손한 자세로 젊은 세대와의 소통을 늘려나간다면은 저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고, 주변에 이제 뭐 굉장히 자극적인 언사로 2030 세대에 조롱을 하는 그런 인사들이 계속 발언을 하면은 이분들은 아마 투표 의지가 아까 말했던 약해지거나 아니면은 무당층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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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후보가 그런데요, 선대위 회의에서 적극적인 구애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이를테면 2030 남성들이 홍준표 의원을 지지한 이유, 이 커뮤니티 글을 공유하고 김남국 의원도 앞서서 우리가 받아줄게 이렇게 이제 적극적인 의사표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정도면 건너가지 않겠습니까, 말이?
아마 조국 사태로 인해 가지고 젊은 세대에게 가장 부정적인 인상을 심어줬던 그런 어떤 국회의원 중에 한 분이 김남국 의원일 텐데, 김남국 의원이 예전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그 젊은 사람들의 의중을 좀 알아보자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가입을 했었다가 쫓겨난 일이 있었거든요.
예. 아, 맞아요. 그런 일이 있었죠.
예, 아이디도 삭제당하고 막 너무 너무 인심이 안 좋아가지고 그때 이후로 뭐가 달라졌을까요?
예. 예, 예. 네네.
저는 아니라 보고, 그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김남국 의원이 상당히 최근에 활약이 크다는 건 들어 알고 있지만은 김남국 의원이 그 역할로 나선다는 거는 아마 역효과를 <laughs> 불러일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황보선의 출발새아침 지금 이준석 국민의힘 당대표와 인터뷰 중입니다. 유튜브에서 보이는 라디오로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YTN라디오 검색하시면 보이는 라디오 시청 가능하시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이 대표님 평소 유튜브 많이 보시죠?
저는 의외로 제가 방송 제가 나온 것도 잘 안 봅니다.
아, 그러세요?
예.
<laughs> 그러면 우리 저 YTN 라디오도 유튜브로는 보시는 게 별로 없겠네요.
저는 오히려 차 타고 라디오로 듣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윤석열 후보 경선 과정에서 홍준표 후보한테서 398 후보다 이런 이제 말까지 들었습니다. 자, 그만큼 사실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이제 그 2030 세대의 마음을 얻는 게 참 중요한 상황인데 이준석 대표께서 이제 어제 그 비단 주머니 주셨는데, 예, 비책들, 예, 어떤 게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 젊은 세대에게는 뭐 그 단순 지지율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이 있는 게 이 인터넷 공간을 생각해 보시면요.
예. 예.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인터넷 공간에서 선거가 굉장히 중요해졌는데 인터넷 공간에서 자발적으로 정보를 생산하고 유통하고 그리고 뭐 선거에 필요한 각종 짤방이라든지 아니면 영상 자료라든지 아니면 상대 후보에 대한 적극적인 제보 행위라든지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젊은 세대가 능수능란하게 수행합니다.
예. 예. 예.
실제로 저도 전당대회에서 많은 도움을 받았고요.
예.
제가 돌아다니면서 제 메시지함에 들어온 각종 정보만 취합해서 읽어봐도 지금 현재 어떤 것들을 젊은 세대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활발하게 활동을 했었고, 홍준표 후보 같은 경우에도 이번에 젊은 세대가 홍준표 후보에 대한 선호를 상당히 보이면서 뭐 홍준표 캠프는 알지도 못하는 그런 짤방 이런 것들이 막 유통되는 걸 보고 놀랐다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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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는 우리 후보도 사실 그런 것들의 위력을 좀 느껴볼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지금 선대위라고 뭐 아니면 선거 캠프라고 몇백 명씩 앉아가지고 사실 일한다는 사람들이 두서도 없이 체계도 없이 이렇게 앉아서 있는 것보다 오히려 정말 맹렬한 지지를 이끌어내가지고 그분들이 자발적으로 이런 활동을 할 수 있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
네. 네. 예.
그런 걸 좀 우리도 전략을 삼아야 되는데 아마 윤 후보가 이제 본선에 이제 요식행위성으로 해야 되는 것도 좀 있습니다.
예.
초반에 후보가 되면은 누구 방문해야 되고 누구 만나야 되고 요게 좀 끝나면은 좀 더 진지하게 이런 프로젝트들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 네. 네. 예. 말씀하신 것처럼 홍준표 의원 이번 경선 과정에서 젊은 층과 젊은 층의 적극적인 그 호응을 받으면서 좀 업그레이드된 그런 느낌이 보이는데 윤석열 후보도 그렇게 업그레이드 앞으로 곧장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십니까?
예. 저는 그런데 그거는 두 가지가 있다 보는 게요.
예.
이게 오세훈 서울시장 선거 때부터 드러난 그 트렌드거든요.
예. 예.
근데 오세훈 서울시장 선거에서 가장 젊은 세대를 분노하게 했던 것은 그 오세훈이라는 진짜 한 10년 동안 고생하고 겨우겨우 당의 후보가 된 사람에게 소위 말한 당의 중진이니 아니면은 뭐 호사가 되는 이런 분이 달라붙어가지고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국면에서 오히려 당 밖에 있는 사람이 안철수 후보를 밀고 그러면서 오세훈 시장이 그 안에서 굉장히 고뇌하는 모습을 보고 이런 정서적인 교감이 오세훈이라는 약자에게 그런 자발적인 지지가 젊은 세대가 몰려가게 한 계기가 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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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그러니까 저는 우리 후보 같은 경우는 지금 굉장히 강한 지지세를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홍준표 후보처럼 언더독 같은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들 좀 구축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고, 그래서 후보가 굉장히 허심탄회하고 이렇게 젊은 세대에게 개방된 이미지를 보이는 방식으로 접근해야 된다.
예. 네. 네.
오세훈과 홍준표, 이준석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선거를 시작할 때 2등 후보 또는 언더독의 이미지가 강했다는 겁니다.
네.
아, 저 사람은 굉장히 세력도 궁하고 뭔가 우리가 도와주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후보였다면은 지금 우리 최종 후보가 된 윤 후보 캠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너무 이게 그 규모가 크고 이 때로는 너무 사람 많아가지고 젊은 세대가 필요하지 않다는 착시를 줄 수도 있는 뭐 그런 정도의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후보가 그걸 최대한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이 젊은 세대에 대한 본인의 관심이나 이런 것들을 표출해야 되기 때문에 앞서 있었던 그 세 가지의 어쨌든 유형의 사람들, 그 오세훈, 이준석, 홍준표와는 조금 다른 형태로 접근해야 된다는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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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홍준표 의원은 그나저나 이미 보도에 나온 대로 선대위 합류는 안 하는 걸로 일단 보면 되겠습니까?
저는 오히려 그 민주당이 선대위 구성하면서 보면은 뭐 상당히 큰 규모의 공동 선대위원장 단을 꾸렸더라고요.
예. 예.
그 안에 보면 제가 봤을 땐 도저히 이재명 후보를 정서적으로 찍을 것 같지 않은 설훈 의원 등도 포함됐는데 그게 오히려 좀 인위적이고 자기적으로 보입니다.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선대위라고 하는 것은 사실 누가 들어가 있다 때문에 화합이 있다고 선언하는 것도 웃긴 거고요.
예.
설훈 의원이 거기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홍영표 의원이 거기 들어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낙연 후보와 이재명 후보가 화학적인 케미가 결합이 됐겠느냐. 저는 아니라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그런 측면에서 우리 후보는 컨셉이 있는 선대위를 구축해야 된다.
예. 예.
예, 그런 과정에서 홍준표 대표 역할이라는 것도 억지로 또는 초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선대위에 직을 맡게 하는 것의 의미는 제한적이다.
예.
예, 그러면 홍 후보가 장점을 가지고 그리고 젊은 세대 소구했던 지점을 후보가 발굴해가지고 그걸 홍 후보에게 배우는 자세를 취한다든지 아니면 의뢰한 자 이런 게 약간 초기에 액션으로 좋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전 설훈 의원이 앞으로 어떤 메시지일지 너무 기대되는데요.
<laughs> 그렇습니까?
야당 대표 입장에서.
예, 예.
예.
김종인 전 비대위원장 얘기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언론에서는 거의 이제 총괄 선대위원장 등판 기정사실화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근데 정작 김 전 위원장은 어제 그렇게 말씀하신데 보니까 당에서 들은 바, 전해 들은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던데, 그럼 아직까지 공식 제안은 가지 않은 걸로 봐야 되겠습니까?
아니, 저는 당연히 오실 거죠 이렇게 하고 다 이렇게 했죠.
예. 예.
근데 이제 후보가 최종 결심을 해야 되는 거고, 뭐 선대위는 당연히 후보가 구성에 대한 모든 권한을 갖는 것이기 때문에.
후보가 직접, 예. 예.
그리고 그 사실 후보와 김종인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후보가 정치를 결심한 뒤부터 후보의 정치적 고비나 아니면 고민의 지점이 있을 때마다 김종인 위원장을 뭐 찾아뵙기도 하고 전화통화를 하기도 하고 허심탄회하게 여러 가지 자문을 구했던 그런 관계입니다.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뭐 그런 맥락에서 후보는 상당히 김종인 그 위원장을 우대하고 있다 그런 생각이고, 다만 후보 입장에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워낙 본인을 도왔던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조율해내느냐 때문에 고심이 길어진다고 봅니다.
네. 예. 네. 예, 그러니까요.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가 아직 직접 공식적으로 제안을 하지 않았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이제 이 선대위 구성 관련해서 김종인 전 위원장께서 이제 선결 조건 말씀하신 게 있지 않습니까?
사실은 파리 때, 그다음에 자리사냥꾼 이런 말씀도 하셨고 이 부분이 먼저 정리가 돼야 된다 이런 입장 맞죠?
그 김종인 위원장이 항상 결과적으로는 좋은 승리를 많이 이끌어내가지고 정치권에 항상 모시고 싶어 하지만은 이분의 일하는 스타일에 대해 가지고는 굉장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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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지금까지 여의도 문법을 상당히 파괴하거든요.
예.
젊은 사람들을 과감하게 등용하기도 하고, 그리고 메시지전에 있어가지고 여의도는 좋은 게 좋은 거지가 굉장히 횡행하는 이상한 섬이거든요.
예.
예, 평소에 안 그러면서 항상 보면은 서로 싫어하면서도 칭찬하고 이런 이상한 문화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직설화법에 좀 그 부담을 느끼는 그런 분들은 김종인 위원장 같이 일하는 걸 좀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예. 네.
근데 지금 우리 당내에서도 김종인 위원장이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전략적인 승리를 거두기 전까지는 안에서 엄청나게 그분 공격하는 사람 많았습니다.
예.
예, 공개 저격하고, 예.
네. 예.
뭐 저희 당이 약간 그렇습니다. 저도 거강꾼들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더니만은 뭐 며칠 전에는 내가 거강꾼이다 나를 쏴라 뭐 이런 사람도 있고 뭐 되게 재밌는 분들 많아요.
네. <laughs> 예.
그래서 그런 분들 입장에서는 김종인 위원장 같은 스타일이 거북스러울 겁니다.
예. 예. 저는 이런 질문을 못 드리겠는데 밖에서 자꾸 박 PD가 이준석 대표께 그러면 그 하이에나 뭐 거강꾼 실명 대주실 만한 분 없냐?
예.
한 명만 대달라고 요구를 하는데요.
이 하이에나 거강꾼 파리떼 자리사냥꾼 프레임이 굉장히 무서운 게 뭐냐면요.
예. 네. 예.
지금 시점에 전부 다 이제 그 캠프에서 자리 싸움을 위해 가지고 한 마디씩 해야 될 타이밍이거든요.
예.
근데 나서는 순간 거강꾼이랑 이제 하이에나 이렇게 지목될 수 있으니까 좀 지금 잠잠한 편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마 마음고생하시는 분 많습니다.
예.
지금 이게 치고 나가야 되는데 못 치고 나가시는 분들. 그래서 사실 하이에나 거강꾼 파리떼에 대한 김종인 위원장과 저의 지속적인 언급은 후보에게 상당히 힘을 실어주는 행위가 맞습니다.
네. 아, 오히려. 예, 예, 예.
당연하죠. 왜냐하면 지금 후보가 사실 이걸 조정해내야 되는 것이고,
아, 예.
당의 주인은 또는 당의 의사결정을 하는 그런 주체가 돼야 되는 것은 당무 지금 우선권을 가진 후보거든요.
네. 어,
근데 옆에서 관계자는 또는 후보의 측근은 이러면서 익명기사 내면서 장난치는 사람 굉장히 많을 텐데 그걸 좀 억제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강한 표현이 나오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윤 후보가 그 친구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말씀하신 권성동 의원을 후보 비서실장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이제
권성동 의원은 4선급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량감이 있는 분이고요.
예, 예,
지금 실무를 처리하겠다는 의지보다는 거중조정을 이제 권성동 의원을 통해서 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후보가 질서를 잡겠다는 취지를 보이고, 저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아까 말했던 거강꾼 그리고 뭐 하이에나 파리떼 이렇게 소리 안 들으려면 많은 분들이 좀 질서 하에서 움직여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김종인 위원장하고 권성동 의원이 오찬을 해서 같이 했죠, 아마?
예.
예. 그 자리에서 선대위 구성 관련해서 아마도 서로 이제 얘기를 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이달 안에 선대위 뭐 출범에 당연히 하는 것이고 좀 더 구체적인 타임테이블이 좀 나왔다고 볼 수 있을까요?
우리 후보가 지금 후보 선출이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 비해서 좀 늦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대선 기획단이 이런 거 좀 건너뛰고 빠르게 이제 선대위 체제로 가는 것이 좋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예.
대선 기획단 이런 게 중간에 끼면요.
예.
거기서도 싸움입니다. 싸움을 두 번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위 이제 한 자리 하고 싶은 분들은 대선 기획단부터 장악하려고도 할 겁니다.
아하. 예.
예, 그런데 그럼 대선 기획단 장악하고 그걸 바탕으로 자기 사람들 더 심어서 선대위 만들려고 하는 그런 모양새가 있을 텐데 이럴 때는 쾌도난마라고 후보가 결단을 가지고 캠프에 아니면 그 선대위의 주요 요직을 인사를 하고 빨리 체계를 잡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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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짧게요.
예.
그 안철수 대표와의 단일화 이슈, 안 대표는 뭐 일단은 끝까지 가겠다 얘기했는데 이거 어떻게 단일화 될까요?
제가 예전에 안철수 대표가 6개월 전에 그 서울시장 선거 끝난 다음에 대선에서 본인이 출마를 사실상 안 하겠다고 하고 그 정권
네. 예.
탈환을 위해서 무슨 역할이든 하겠다는 취지로 얘기했을 때 제가 그때 얘기했거든요.
예.
안철수 대표가 특유의 화법으로 대선 출마 선언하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아, 그래, 맞습니다. 네.
지금도 저는 안철수 대표가 단일화는 없다 이런 얘기 들으면서 제 느낌이 뭐냐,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그런 얘기 하시는 거 봐가지고는 특유의 화법으로 또 단일화 협상을 하려고 하시는구나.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저는 뭐 안철수 대표 화법은 제가 뭐 잘 숙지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